네, 이 차량은 닛산 인피니티 G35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어디 방지턱에 걸렸나 봐요. 그래서 앞쪽에 촉매 이 다이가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갈라졌죠? 예, 이 갈라져서 오셨습니다. 양쪽이 다 그러네요. 이 소리도 나고 엔진 경고등도 들어오고 하는데 이게 되게 비싸요. 여기 하나에 뭐 이거 한 120만원, 130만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, 아무튼 요거 다이 용접해 달라고 오셨습니다. 야, 이런 거 옛날에 안 했는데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용접을 하고 시동 걸고 새는 데가 있는지 일단 확인부터 좀 합니다. 이렇게 다이를 이렇게 안에서부터 바깥에까지 다 뺑 둘러 용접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지 않으면 힘들어요, 이 차가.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뺑 둘러서 안에서부터 바깥까지 둘러서 다 빼었습니다. 네, 시동 걸려 있는데 소리는 나지 않네요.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이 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. 이게 앞으로 좀 밀려갖고 다이가 안으로 좀 들어갔어요. 대신 뭐 이게 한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뭐 빠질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타시는 게 맞겠죠. 이거 하려면 또 수리해야 되는 파이프 잘라서 이어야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턱에 걸려 있으니 뭐 상관이 없죠. 고무고리들이 전체적으로 다 앞쪽으로 밀렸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수평으로 서 있어야 되거든요. 아무튼 그래도 뭐 큰 문제는 안 되니까 일단 소리 나는 곳 용접해서 다이 장착하고 센서류도 다 끼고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예, 다 됐습니다.